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송선생입니다. 자, 제가 오늘 분석할 종목 카카오게임즈를 또 들고 나와 봤는데, 자, 이 종목은 제가 중간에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소개해 드렸던 그런 기억도 있고, 자, 일단 차트를 보면 일단, 예, 좀 움직임이 자, 반복적인 어떤 패턴을 보이고 있죠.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또 내렸다가 다시 또 뭐, 뭐 올라주지 않을까 하는 또 그런 이제 또 기대도 있는데, 자, 일단은 또 한번 요 기간 이렇게 흘러내린 이유를 한번 또 보도록 하면, 자, 지금 사 분기 매출이 조금 안 좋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염려가 있죠. 예, 작년 동기 대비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한 삼천백삼십팔억을 예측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예, 좀 늘어나는 것 같은데, 예, 작년 동기 대비 이백, 거의 이백 퍼센트 이상 예, 이렇게 또 증가한 또 오백십이억을 예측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예, 그러니까 예상보다는 적게 나온다고 하네요. 원래 예, 컨센서스는 한 칠백억 정도를 예상을 했던 건데, 예, 예상보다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가 낮게 나오지 않겠냐 하는 또 그런 영향도 있고, 일단 예상대로 나와줘야 이제 주가가 유지되는데, 예상보다 물론 이제 절대적인 수치는 높지만은, 예, 모두가 다 예상하는 그런 어떤 몇, 어, 이익보다는 낮게 되면은, 예, 주식 하락은, 주가 하락은, 예, 어떻게 보면 또 당연한 또 결과일 수도 있고, 이게 오딘의 매출이 조금 이게 줄어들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인데, 처음에 이제 오딘이 이제 출시하자마자, 아, 그냥 바로 삼 일 만인가요? 그냥, 예, 일 위를 구글 플레이 이런 데서 이제 일 위 하면서 또 화, 또 대단한 화제를 불러일으키면서 또 그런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예, 지금은 한 이 등, 삼 등, 이 위, 삼 위 정도를 유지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일매출도 한 뭐 십억 중반, 십억 중반이면 한 십, 한 삼, 사억, 한 십오억 정도 요 라인이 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 아무튼 이렇게 저 주가라는 건 이렇게 뭐 올랐, 올랐으면 또 내리고 또, 또 다른 이유로 또 내리고 또 오르고, 예, 여러 가지는 패턴을 반복을 하는데, 예, 이런 패턴을 또 이렇게 읽을 줄만 알면 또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다라고 제가 항상, 아, 얘기를 하는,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흘러내리다가 지금 저번 주 금요일 날 이렇게 반등이 한번 세게 나왔죠. 반등이 세게 나온 거는 이제 다시 오딘이 구글 플레이에서 일 등을 했다 아, 라는 또 그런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일 위를 오랜만에 또 탈환을 예, 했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또 지금 강하게 좀 십일 퍼센트나 튀어 올랐죠. 물론 이제 카카오 게임즈뿐만이 아니라 요날 어, 금요일 날이죠. 저번 금요일 날은 게임주들이 자체가 좋았어요. 그죠? 뭐 위메이드라든가, 예, 컴투스라든가 나머지 또 다 좋기도 했지만은, 예, 그래도 예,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하락하던, 음, 추세를 멈추고 돌리는 약 돌리는 모습 보여주면서 그나마 조금 안심이 되고 있는데, 자, 그리고 저번 주가 설 연휴로, 어, 한 이틀 정도 목금, 목금만 장이 열렸는데 뭐 이렇게 또 수급이 또 괜찮았다라는 또 그런 것도 있고, 자, 한번 볼까요? 수급을 한번 보면은 카카오 게임즈가, 자, 기관들이 물론 그 전부터 이렇게 흘러내릴 때부터도 계속, 예, 매수를 해주고 있었던, 예, 그런 모습 보이죠. 어, 금융투자라든가 보험, 투신, 사모, 금융, 기금까지 어느 정도 다양한 어떤 주체들, 어, 기관 주체들이 이렇게 또 매수를 해주고 있었다. 아, 이렇게 매수해주는 이유는 뭘까요? 예. 싸니까 들어온 거겠죠. 기업 가치 대비 싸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예, 흘러, 저기 매수해주고 있는데, 그리고 악재들, 악재도 좀 뭐 이렇게 씨이오 리스크, 어, 이렇게 예를 들면 카카오 그룹에 대한 어떤 예를 들면 규제 문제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카카오페이에 대한 씨이오 리스크라고 해야 되나요? 그 먹튀 논란 이러면서 이제 카카오 계열사들이 이렇게 덤태기로 지금 두들겨 맞았던, 예, 그런 어떤 상황에서 어제 어느 정도, 예, 반영이, 선반영이 되면서 이미, 이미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라고 보여지겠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 흘러내리는, 흘러내리면서 좀 많이 싸다 이런 또 인식이 있으니까 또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네. 지금 이렇게 자, 자, 차트를 또 한번 보면서, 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매출에 대한 어떤 부담감을 떨어내고 지금 좀 내년에는 뭐 새로운 또, 어, 신사업 구상을 하고 있다는 뭐 뉴스도 나오죠. 뭐 엔에프티라든가 메타버스, 어, 요 얘기도 뭐, 뭐 빠뜨릴 수 없는. 네, 그리고 또 피투이라 그래갖고 또 요런 play to earn 해서 이제 게임 자체에서 수익을 내는 그런 뭐 어떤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하겠다 뭐 이러면서 또 이런 기대감도 어느 정도 작용을 했다라고 보여지고, 그죠? 그리고 또 대만 또 출시를 앞두고 있죠. 오딘 대만 출시를 하면서 또 아까 일매출 한 십억대 중반이라고 했는데, 예, 대만 출시하면 이 분기부터는 한 십팔억까지, 십팔억에서 이십억까지 올라가지 않겠냐라는 또 그런 얘기도 있고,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또 바닥을 치니까 또 좋은 뉴스들이 솔솔솔솔 흘러나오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러면 자, 본격적으로 차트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트도 패턴이 그렇게 어려운 패턴은 아닙니다. 예, 제가 항상 라이브 할 때 또는 그리고 종목 분석할 때 예, 패턴을 그려가면서 예, 이렇게 해야 아, 이해하기가 쉽다라고 얘기하면서 자꾸 패턴을 그리고 있는데, 자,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한번 패턴을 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패턴 그려보기 전에 일단 한번 저점 잡은 거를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이건 한 두어 가지로 패턴을 잡을 수 있는데, 자, 여기 고점 그리고 저점 라인이죠. 저점 라인을 한번 두 번, 예, 여기서 어느 정도 잡기는 했어요. 저점을 잡아주고, 예, 더 이상 빠지지 않죠. 예, 이러면서 반등이 일어났고, 그러면 일단은 이 친구는 저점이 한 육만 삼천 원 라인에서, 아, 여기만 깨지만 않으면 그냥 홀딩하시면 되고, 고점인 경우는 자, 여기가 고점이죠. 아, 요 라인까지도 충분히 예상을, 물론 이거는 이제 단지 예상일 뿐이고 뭐 중간에 가다가 꺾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이 라인에서 지금 박스권 안에서 지금 움직이지 않겠냐 하는, 그죠? 아, 요런 식의 어떤 패턴을 그리고 주고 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또 요렇게 또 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저점, 여기 저점 라인에서 이렇게 한번 자, 그어보고, 자, 요 라인을 그대로 올라가면은 약간 사다, 에, 상향하는 그런 패턴이 또 보이기도 하죠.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서 원래 이렇게 치고 가야 되는데 한번 요 패턴에서 좀 벗어났죠. 살짝 벗어나서 지금 요 저점 라인을 깨지 않고, 자, 요 라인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자, 요 라인, 요 라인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가려면은 여, 여기를 깨면 안, 아, 깨면 안 된다. 깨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자, 요 라인을 올라타서 이렇게 가는 모습을, 예, 보여줘야 되는데, 자, 이게 과연 자, 내일 월요일이죠. 월요일 날 여기 치고 갈지 아니면 어, 금요일 날 이렇게 또 십일 퍼센트나 튀었기 때문에 또 한 차례 쉬어가주는 또 모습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크게 그려보도록 합니다. 그죠? 아, 여기서 여기죠. 요 라인에서 또 밀어내는 또 그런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 그런 모습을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요 저점 라인을 깨지 않는 선에서 움직여야지, 만약에 이렇게 또 장대 음봉이라든가 이런 깨는 모습 나오면 일단은 여기서는 일단 정리를 해야 됩니다. 아, 최소 절반이라도 정리를 해놓고 다시 회복될 때까지 기다리고, 그리고 만약에 이 라인을 깨지 않고 요 양봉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 보이면 그대로 홀딩 하시면서 여기서는 또 분할로 매수를 해야 되고, 또 만약에 이 친구가 예, 이 사다리 패턴에 안으로 들어오는 이런 모습 보이면 그때부터는 또 추가로 또 매수를 해도 충분히 위로 갈 수 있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저점을 찍고 오일선 따라서 쭉 치고 갔죠. 쭉 치고 가는 모습 보였고, 네, 예, 이렇게 또 여기서도 이런 모습이 나와줄지는 예, 월요일날 다음 주가 또 한번 또 결정을 짓는 또 그런 날이 되겠는데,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일단 패턴을 그려보고, 그리고 이 친구도 이렇게 보면은 올라가는 것도 와이어를 살짝 이렇게 맞춰서 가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올라갈 때도 이렇게, 자, 여기서 자, 비슷한 패턴으로 올라가죠. 그리고 하락할 때도 어느 정도 약간 자, 이런 모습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다시 한번 또 그대로 한번 또 해볼게요. 자, 이때도 약간 이런 비슷한 각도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거죠. 그러면서 여기도 한번 자, 이렇게 자, 이 친구는 어느 정도 뭔가 이렇게 자로 잰 듯한 그런 모습을 누군가 관리 관리 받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죠? 올라갈 때도 내려갈 때도 지금 각도가 딱딱 맞는단 말이죠. 아, 그러니까 예, 친구는 또 올라갈 때도 다시 한번 여러 각도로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네, 이렇게 패턴이 유지가 되지, 만약에 상승을 하는데 자, 이런 각도가 아니라 조금 누그러진다든가 아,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은 조금 불안한 그런 어떤 모습을 보일 수 있다. 자, 무조건 이 친구는 이 상태를 유지하려면은 이런 패턴을 보여야 한다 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가는 패턴하고 아까 그랬던 자, 요 라인이죠. 좀 복잡하긴 한데 자, 이런 식으로 또 가주는 또 그것도 한번 그려볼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떤 에, 상황을 머릿속에 그려가면서 좀 디테일하게 움직일 필요가 있다. 아, 이거에 맞춰서 또 매매도 자, 기준선을 깨면은 절반 매도, 그리고 다시 회복하면 또 다시 들어가는 예, 이런 식으로 예, 어렵지 않죠? 예, 이렇게 한번 박스권하고 상승 사다리 패턴, 예, 요 라인에서 어, 움직이는 것만 캐치를 하면 음, 그렇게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은 다 이제부터는 어느 정도 또 분할로 한번 또 들어가 보는 그런 자, 매수 전략을 써도 괜찮다. 예. 자, 요 라인, 자, 여기서만 또 움직여주면 크게 벗어나지만 않으면 예, 매, 매수하면서 또 한번 특히 이쪽으로 치고 들어갈 때는 본격적으로 한번 매수를 해보자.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자, 오늘 또 자, 종목 분석 카카오게임즈 한번 해봤는데, 네. 자, 요 방송 들으시고, 자, 오늘 저녁에도, 오늘 일요일이죠? 일요일 저녁 여덟 시에 또 저 라이브 방송, 자, 주식송선생 채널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니까 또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